이거 읽자.
읽어봐. 이건 새해에 바뀌는 것들이래.
새해 바뀌는 것.
새로운 주민등록증?
흰 쥐띠래. 그냥 쥐띠가 아니라.
흰쥐?
신기하지.
응. 주민등록증이 어떻게 바뀌는데?
주민등록증이 생기다 행정의
새로운 주민등록증은 내구성이 좋고 잘 훼손되지 않는 PC 재질로 변경되며 레이저로 인쇄해 글자를 쉽게 지워지지 않고 특히
PC 재질로 바뀌되며 레이저로 인쇄해 글자가 쉽게 지워지지 않고 그런 게 없어져? 막 지워져?
PC 재질은 뭐야?
PC 재질
보안 요소가 뭐야?
그래서 발급받은 주민등록증 그대로
저축이 뭐야?
돈을 절약해서 저축하는 거.
근데 어디서 왜 어디 있는데? 또 주민등록증을 바꾸러 달려갈 필요는 없다.
한결이 뭐야?
우와.
레이저 이거?
특히 다들
잘 지워.
변화가 뭐야? 변화.
변화? Changing. 응.
도들새김이 뭐야?
국 먹고 싶.
외교부가 뭐야?
동규가 뭐야?
어디? 사람 이름.
이름, 이름. <laughs>
아.
아니 앞뒤 문맥상 읽어봐. 청소년 기자 동규의 사회 읽기잖아.
어, 어.
색깔이 바뀌어?
아니, 그냥 약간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이렇게. 맞아.
외교통상부.
외교통상부.
그냥 외교부라고 해.
그래 외교부.
원래는 이름이 제대로 바뀌어서 외교통상부거든.
응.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돼. 둘 다 해. 가능해. 외교통상. 잠깐만. 하나, 둘, 셋.
너무 작게 했나?
여기 내려서 하고. 하나, 둘, 셋. 아니, 대충 하는 게 좋아, 희연아.
응.
누가 빈 걸 그렇게 자대고선 다 해. 썼어. 됐어. 다 채웠어. 자, 희연이도 채웠어?
이거는 자무.
응.
응. 자, 이제 빙고를 예림이 쓰고 있는 동안에 우리 설명을 할게요.
귀여워하지.
예림이 당연히 노란색이지?
어.
이렇게 신문을 오늘 봤는데 우리 딸들이랑 보고 싶은 기사가 있다고 해서 하나를 읽어봤어요. 우리는 오늘 뭘 봤냐면 새해에 바뀌는 것들 봤더니 새로운 주민등록증이 바뀌고요.
재밌다. 민식이법 했어? 이런 됐어. 근데
여권이 달라지고요. 모바일 면허증이 생기고요. 안전운전 주의하도록 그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이제 민식이법으로 불리는 법이 시행이 돼서
처벌. 아, 처벌 썼네. 자문. 위로 자문. 뭐라고? 자문.
자무?
여기 자문 안 썼네.
운전자가 더 강화된
자무 썼잖아.
아, 그러면
처벌을 받을 수 있대요. 아이들이 이렇게 읽고 나서 엄마 이게 무슨 단어야?
처벌. 아, 썼네. 구걸.
엄마 이게 무슨 단어야?
썼네.
모르는 단어들이나
외교부.
썼어.
조금
어디? 아, 썼네.
그런 단어들을 형광펜으로 단어들을 이렇게 몇 개 했어요.
도들새김. 여기 있어.
우리 오늘은 4 곱하기 4 빙고 16개 채울 거라서
나 좀 봐줘.
단어들 모르는 것들을 형광펜으로 이렇게 친 다음에 이 단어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쳤어요.
아니, 엄마.
적어 놓은 다음에
엄마, 나 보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예림이는 아직도 칸에 채우고 있어요. 우리는 다 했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둘 어디 갔어?
이렇게.
둘, 셋.
희연이도 굳이 자로 하겠다고 해서 내 거 날라가서 주세요.
아니.
그래서 이제 빙고를 할 거예요. 이거 신문을 보면 이제 꼭 이렇게 신문 빙고를 한답니다.
그다음 공모전.
근데 이 신문 빙고를 하고 나면은 좋은 게
한 개 읽을 수 있어요.
기사 한 편을 읽을 수가 있어요.
잠깐만, 돈을 토스로 써.
그리고 사실 신문 읽는 거 애들 어려워요. 글씨도 너무 조그마죠.
근데 이런 글씨 큰 것 같은데?
어휘도 평소에 쓰지 않는 어휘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내구성, 외교부, 도들새김, 스쿨존, 민식이법,
도들새김, 방구, 모바일.
응, 보안 보소.
행정안전부 이렇게 잘
뭐? 아.
보.
쓰지 않는 단어가 나오니까 물어봐요, 엄마한테. 그러면 나는 대답을 못 해줘요.
그러면 핸드폰으로 찾아봐요.
<laughs>
그러면 눈이 나빠져요. 그럼 안경을 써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자꾸만 찾아줘요.
나도 다 했다.
그러면서 우리 같이 배워요. 그치?
응.
그렇게 되면 좋은 게 그거랍니다. 그리고 시간도 보낼 수 있고,
빙고 시작!
누구부터 할래?
근데 약속해. 이거 엄마가 이렇게 해주는데 막 졌다고 울면 돼, 안 돼?
안 돼요. 내가 외울 것 같아요.
어.
응? 응.
<laughs> 네가 외울 것 같냐고?
나 안 울어요. 응.
너 루미큐브 졌을 때도 울잖아.
어.
<laughs> 부루마블 졌을 때는.
울잖아.
그치?
그 황금열쇠.
빙고는 안 울어.
아, 빙고는 안 울어?
응, 응.
아, 알았어.
누구부터 할래?
나부터 그래. 실리콘.
나도. 그 다음에 너야?
엄마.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순서대로.
나? 그 다음에 나는 자문.
자문 어디 갔지?
오, 나 좋은데.
나도 좋아.
난 안 좋다고.
예림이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 알아? 이렇게 문자로 이어지게 하는 거야.
나 알아.
그럼 나는 살짝 예림이 도와줄게.
나 알아. 엄마 해.
암호.
안고.
하고 싶은 것도 하는 거야. 이제 어디를 해야?
내 구성.
나는 PC 재즈. 엄마도 원빙고.
원빙고. 나야?
응.
보안 요소.
보안이다.
초빙고.
오.
자꾸 도와주지 마.
나 도와주지 않았어, 진짜.
이거 이런 데 하면 되잖아.
그래, 그래. 예림이.
너야.
다중.
뭐?
다중.
응, 고마워. 나 스쿨존.
민식이법. 나 쓰리빙고.
나지?
응, 예림이.
현허.
면허.
아니야.
면허.
나 쓰리빙고.
응.
나야?
응.
나 기자.
나 수리빙고.
나 꺼빙고. 빙고 끝.
오.
1, 2, 3, 4.
아니잖아.
맞아. 예림이도 해봐. 지금 1, 2,
우리 만나면
3.
3. 이제 엄마. 여기 4네. 너 끝났네.
아, 자네.
똑같이 끝났네.
나 캠빙고 만들래.
그럼 엄마는 아직 아니야. 근데 빙고라고 할 건데. <laughs> 빙고. 아, 내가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어요. 빙고.
근데 약간
이응으로 바꾸면 되겠네. 예림이는 아주 발음을 정확히 듣나 봐. 그치? 빙고. 예림이 너무 귀여워.
빙고가 아니잖아.
빙고. 이제 고쳤어요.
빙고잖아.
띠용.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귀엽죠?
이제 엄마 해.
꼬빙.
엄마 끝났어. 이제 안 해도 돼.
아, 진짜?
뽀빙고 너네.